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차트매니저 오전 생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어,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종목들 좀 살펴보기 위해서 어, 방송 켰고요. 어, 방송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같이 매매 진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도 네, 오전에 아, 뭐 장이 일단은 좀 한숨 돌리는 장이 연출이 되고 있어요. 참 감사하죠. 그죠? 아, 그래서 우리 오늘 오전에 수익들을 좀 냈는데 우리 그 소액반하고 수강생분들 진입한 종목 브이아이 발동 걸렸죠? 어, 조금 길게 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바로 대응하지 마세요. 어, 크게 갈 거예요. 크게 갈 거니까 크게 갈 거니까 어, 우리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홀딩해 놓으시고 어, 조금 크게 어, 수익 내도록 하겠습니다. 홀딩하세요. 자, 어, 우리 오늘 일성건설 계속해서 우리 지금 대응하고 있는데, 자, 일성건설 어디가 있어요? 일성건설 어디 있니 너? 어, 여기 있다. 자, 일성건설. 자, 어떠한 패턴 나오고 있어요? 일성건설 지금 현재 대응가 대비 백팔십팔 퍼센트입니다. 자, 일 번, 일 번 패턴 위에서 갭으로 떠갖고 누르는 게 요게 일 번 패턴이죠. 그죠? 이 번 패턴 뭐예요? 떠서 종가에서 시가로 시작을 해야 돼요. 다음날. 요렇게 시가에서 요렇게 밀리는 게 이게 이 번 패턴. 그죠? 자, 그리고 삼 번 패턴 뭐예요? 장대 양봉 이후에 그렇죠. 중간에다가 묶어놓는 거. 각각의 대응 전략이 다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 그 우리 정규반 수강생분들은 요거 매매 패턴 아시죠? 어. 요것도 아실 거예요. 다 다르다. 대응 전략이. 근데 얘 지금 몇 번 패턴이에요? 일 번 패턴 나오고 있죠. 그죠? 그러면 우리는 딱 째려보고 있는 거예요. 딱 째려보고 있는 거예요. 갭상승으로 갔으면 더 좋았을 건데, 어, 째려보고 있다가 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있죠. 뭐였어요? 수산 아이엔티. 마찬가지 패턴이죠. 지금 마찬가지의 패턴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매 기법을 여러 가지를 알려고 하지 않으셔도 된다니까요. 한 가지만 알고 있어도 돼요. 어? 이거 나왔잖아, 이거. 그죠? 그리고 나서 우리 진입한 거잖아요. 이렇게 갔잖아, 이렇게. 어? 한 가지만 제대로 알고 있어도 된다. 마찬가지로 코이즈.
자, 제가 우리 그 뭐예요? 요 코이즈는 매매는 안 했어요. 우리 코이즈하고 수산 아이엔티하고 이렇게 좀 보다가 대응을 했었는데, 아, 요 종목 보신 분들은 아마 진입을 하셨을 겁니다. 똑같죠, 흐름이. 흐름이 똑같이 나오고 있다. 음. 자, 그리고 오늘 오전에 우리 무료주로 여기 나와 있네요. 그죠? 무료주로 들어갔던 거 보세요. 뭐였어요? 대봉 엘에스였습니다. 대봉 엘에스. 자, 대봉 엘에스 어디를 봐야 돼요? 에? 여러분 어디를 봐야 됩니까? 대봉 엘에스. 기준 캔들 잡아보세요. 기준 캔들. 공부한 거 갖다가 그대로 적용시키면 된다니까요. 공짜였죠? 공짜. 공짜였기 때문에 오늘 시, 시초가 공략하시라고 여기서 말씀드렸죠. 이렇게. 그죠? 시초가에서부터. 어. 몇 프로까지 올라갔습니까? 한 육 퍼센트, 칠, 육 퍼센트. 그죠? 우리 대응가 우리 만 삼천오십 원 기준으로 잡아도 최소한 육 퍼센트 정도. 근데 얘는 이격을 줄이기 위해서 올라가겠죠. 그죠? 그러면 이격을 줄이고 나서 단 한 번도 돌파한 적이 없었으니, 응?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만 오천 원 찍겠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얘가, 얘가 또 갑자기 막 올라가네. 자, 우리, 예, 수-, 아, 수강생분들 들고 계실 건데, 이거. 이거 자동 매도, 매도 잘 하셔야 됩니다. 잠시만요. 알림 좀 드릴게요. 아, 이거 지금 종목을 아예 공개할 수는 없으니까 이걸 차트를 켜야 되는데. <laughs> 자, 뭐 공부하신, 아니, 어차피 뭐 이거 더, 좀 더 갈 거니까, 예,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우리 지금 방송 보고 계시는 우리 소액반 또는 수강생분들은 오전에 제가 말씀드린 종목이 있죠. 두 번째 종목. 그거 자동으로 매도 일단은 수익 챙기면서 따라가겠습니다. 뭐 못하셔도 괜찮아요. 예, 이미 또 수익권까지 또 크게 올라왔으니까. 자, 괜찮습니다. 어, 좀 더 갈 거예요. 자, 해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계속 수익을 내고 있는데, 어, 제가 여러분들께 요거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나서 오늘 종목들 좀 살펴볼게요. 뭐냐 그러면요. 지금 현재 시장에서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 자, 어찌 되었던지 간에 정치 테마주는 계속 봐야 되겠죠. 정치 테마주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얘네들이 지금 저점에서 일성건설은 이백 퍼센트, 수산아이엔티는 백이십 퍼센트인가요 지금? 네, 백이십 퍼센트.
이 정도까지 올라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지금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겠다? 이거는요. 어, 이거를 지금 자리에서 추격하는 것은 뭐 만약에 본인들의 기준이 있다라고 하면 가능하겠지만 그냥 무턱대고 따라 들어가시면 안 돼요. 지금 상승폭이 크기 때문에 조정의 구간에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어? 조정의 구간으로 진입을 할 겁니다. 그때 다시 한번 들어갈 타이밍이 나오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여당에서 여당에서 탄핵안에 탄핵안에 어, 동의하는 인원이 다섯 명 생겼죠. 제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까지 다섯 명이었는데, 그죠? 이번 주에는 왠지 통과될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그러면 이재명 관련주들 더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기 위해서 오늘 아마 흔드는 겁니다. 흔드는 거예요. 지금 흔들고 있다. 털리면 안 된다. 아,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치 테마주들 계속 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죠? 그러면 이 중에서 이제 이재명 관련주가 있을 것이고, 그죠? 한동훈 관련주도 한번 봐야 돼요. 한동훈 것도. 자, 그리고 여기에 복병으로 등장한 거 누구였어요? 안철수예요. 안철수. 안철수 거. 안랩 뭐 이런 거 있죠. 안철수 것도 봐야 된다. 안철수 거. 왜냐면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작을 거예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부담이 좀 적거든. 그죠? 그러한 종목들을 한번 공략을 해보자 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어쨌든 간 지금 한숨 돌리는 시장이 좀 나와주고 있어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예. 아니, 왜냐면 뭐, 뭐, 어? 지금요, 패닉 셀 물량이라고 해서 투매 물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패닉 셀이라고 해서 투매 물량인데 공포에, 아, 더 빠지겠구나, 하락을 하겠구나 라고 해서 투매 물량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플러스 뭐예요? 저기 뭐야, 신용 물량. 반대매매 나갈까봐 미리 던진 물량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지금 거의 바닥권을 확인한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스물스물스물 나오고 있어. 그러면 지금 십일 일이죠. 이제 며칠 안 남았단 말이에요. 올해가. 마지막 날 휴장인 건 아시죠? 어, 마지막 날 휴장입니다. 장 안 열려요. 마지막 날은. 그러니까 이제 매매 일수 며칠 안 남았죠. 그죠? 그러면 요때 이제 랠리 시작돼야 돼요. 어, 랠리 시작돼야 됩니다. 크게 크게 가야 된다. 원래는 여러분 십이월 달 되면요 이렇게 가요. 원래 크게 크게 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우리 우리 그 세력 매매 기법 일 번 있죠? 그 종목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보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어? 우리 요즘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 자, 요렇게 지금 상가 있죠, 요게. 캐리소프트 우리 보유 종목입니다. 상가 써요. 그죠? 완전 thank you very much. <laughs> 캐리소프트 우리 보유 종목이잖아요. 그죠? 음. 우리 어, 보유하고 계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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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렸어요. 캐리소프트. 자, 요렇게 간 애들 있죠. 요거 요거. 요렇게 냅두는 거예요. 요렇게 냅둬 놓고 나서 조회 누르지 마세요. 그리고 나서 오늘 장 끝날 때쯤 해서 보는 거야. 한, 한 세 시 정도에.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시죠? 그러면은 종목들이 눈에 뿅뿅 막 이렇게 매직아이처럼 뿅뿅뿅뿅뿅뿅 막 들어옵니다. 그러면 딱 보면서 공부했던 대로 그 패턴 나오는지 보면 되는 거예요. 요것만 해도요, 여러분 매일같이 매매할 종목 매일같이 쏟아져 나옵니다. 예? 우리 주학타에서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 음, 그거 체크해 놓으시기를 바래요. 우리 제가 지금 인증자료 안 갖고 와서 그러는데 인증 엄청나게 나오고 있어요. 음. 자, 그래서 뭐 맛배기로만 여기 한 두 개 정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자, 어, 이렇게 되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섹터는 어디냐 그러면 잘 들으세요. 자, 우리 지난 작년에도 기억나실 거예요. 중국의 경기부양책. 경기부양책. 그죠? 뭐였어요? 양회였어요. 양회. 중국 양회. 어. 자, 중국에서 경기부양책을 하겠다. 어. 여기에 따라 가지고 어제 중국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이 움직였죠. 중국 관련주들이 상승이 많이 나왔어요. 자, 그런데 지금 최근에 눌림이 많이 나왔었던, 눌림이 많이 나왔었던 섹터가 어디라고요? 화장품 섹터예요. 화장품. 화장품. 화장품 섹터를 봐야 되는데 실적들이 다 괜찮단 말이에요. 실적들이 다 컨센서스가 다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뭐지 오고 어 공략을 해볼 타이밍이 왔다. 연말에 소비 물량이 좀 더 많아질 거고 화장품들은 여름뿐이 아니라 겨울에도 많이 이제 바르니까요. 저 같은 경우에도 여름에는 잘 안 발라요. 근데 겨울에는 막 이제 막 얼굴 땡기고 막 이래가지고 바르는데 면도 이 날 독이 이게 돼가지고 막 지금 뾰루지가 이쪽에 많이 나서 좀 알아봤더니 면도 날에서 예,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민머리다 보니까 면도 날을 되게 많이 쓰거든요. 자, 여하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요 화장품 관련 섹터를 지금서부터 좀 볼 거예요. 그러니까 화장품 관련주들 여러분들 체크해 놓으시고 어, 무조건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공부용으로, 공부용으로만이라도 보셔라. 그리고 나서 내가 나만의 매매 패턴 있죠. 나만의 매매기법. 우리 주매매.
이번 달에 여러분 나머지 한 두 개도 다 올려드릴 거예요. 우리 수강생분들 주매매, 항매매, 타매매, 매매기법 배우죠? 에? 타매매로 잡은 게 일성건설이에요. 그죠? 여러분들 얼마든지 하실 수 있다. 우리 수산아이엔티도 마찬가지고. 어? 자, 여기에서 내가 한 가지씩만 제대로 공부해 놓으면요, 한 가지 매매 패턴만 가지고 있어도 얼마든지 한다. 잠시 후에 보여드릴 내올매매는 뭐예요? 가장 마지막에 배우는 거죠. 내올매매. 응? 위에 칸과 아래 칸 동시에 물 찼을 때 매수. 오래간만에 불러보네요. 그죠? 잠시 후에 한번 차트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화장품 관련주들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종목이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수상하거든요, 이거 지금. 이때 한번 해 먹었을 거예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급등 나왔습니다. 제가 이전 방송에서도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올리패스거든요. 올리패스인데 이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죠. 이거 담아 놓으세요. 담아 놓으세요. 예, 담아 놓으세요. 뭔가 얘네들 수상합니다. 그런데 육천오백 원, 칠천 원, 칠천 원 잡을게요. 칠천 원. 칠천 원 넘어가면 사면 절대 안 돼. 아시겠죠? 이날 시가가 얼마예요? 칠천오십 원이죠. 칠천 원 넘어가면 절대 안 돼요. 얘네 지금 삼자 배정 유상 떠, 떴죠. 감자 진행하고 유중 삼자 배정 진행하는 애예요. 그런데 얘는 단기로 가져가야 됩니다. 내년 봄까지 가면 안 돼. 얘 일월 달 안에 무조건 보낸다니까요. 아니, 무조건은 뺄게요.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주식에. 얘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수상해요. 제가 볼 때. 지금요, 칠천 원 이하에서는 그냥 막 긁어놔도 돼요. 어. 저는 지금 계좌 두 군데에다 담고 있습니다. 얘. <laughs> 네, 담고 있어요. 그래, 빨빨 가라. 어. 자, 저는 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얘요, 여러분, 얼마까지 갈까요? 저 얘 네이처셀하고 저는 똑같다라고 보거든요. 어. 근데 올해 막 되게 막 큰 욕심 내시면 안 되고 그냥 한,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르면 한 삼십 퍼센트까지 예, 수익 챙기세요. 예. 요거는, 요거는 한 이, 삼십 퍼센트 정도 욕심 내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여기까지 올라오지 않겠어요? 여기까지? 못해도. 두 번째는 여기까지 올라오지 않겠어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는 아, 여기까지는 올라오지 않겠어요? 요렇게?
몰빵 절대 금지입니다. 어? 몰빵 절대 금지예요. 그리고 지금 합병 이슈 있는 거 있죠? 어? 그거 우리 지금 들어가 있어요. 걔는 매도하지 마세요. 수익 챙기신 거 추격 들어가도 되니까. 음. 예, 올리패스요. 없는 분들은요. 없는 분들은 한번, 네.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칠천 원 이상에서, 아, 얘가 이제 막 가. 이렇게 막 가. 어, 이렇게 막 가. 어. 따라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런데 분명히 따라 들어가신 분이 있어요. 여기 있을 거라고. 왜? 제가 올리패스 어, 한 번은 갈 것 같습니다 라고 했는데 이날 막 상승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와 진짜 가나보다. 따라 들어가신 분들이 있다 없다? 분명히 있다. 분명히 있다. 들어가지 마시라 그랬어요. 칠천 원 이하. 칠천 원 이하에서 그냥 그냥 <laughs> 아시겠죠? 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지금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아니 저는요 소액자라 어? 죄다 물려 있어 가지고요 신규 들어갈 수 있는 물량이 없어요. 신규 못 들어가요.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A 종목 들어가 있고 B 종목 들어가 있고 C 종목이 있는데 다 손실 중이야. 예를 들어서요. 다 손실 중이에요. 어. 근데 새로운 가라고 하는 종목이 나왔어. 매수할 예수금이 없어. 과감하게 쳐낼 종목들은 쳐내는 거예요. 내 기준을 이탈을 한 것들은. 근데 여러분들이 뭐 저항선을 체크를 하던가 이 차 대응가를 체크를 하던가 이런 것들이 안 되면 매매가 매매 말고 공부를 먼저 하셔야 된다니까요. 공부하러 오세요. 돈 버는 기술 알려드리지 않습니까? 아니 어느 곳에서 매매기법 알려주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있나요? 저 좀 알려주세요. 있으면. 저 가가지고 저도 좀 배우게. 에? 회비 얼마가 되든지 상관없어요. 어. 정말 매매기법을 알려주면서 이렇게 종목 추천과 함께 같이 진행을 하는 곳이 있으면 저 좀 알려주세요. 저 회비 내고 가입하겠습니다. 혹여라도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우리 유료방 운영자 양아치들 빼고, 예. 양아치들 겁내 많습니다, 여러분. 예. 뭐 육 플러스 육, 삼 플러스 삼 이런 거 생각도 하지 마세요, 여러분. 혹여라도 다른 데, 저, 저희 주학타 말고 다른 데 가셔도 괜찮은데, 아, 뭐 저희는요, 뭐 삼 플러스 삼으로 삼 개월 플러스 삼 개월 해갖고, 어, 육 개월 해드립니다. 어.
이런 데 가지 마세요. 뭐 원 플러스 원 이런 것도 가지 마세요. 이 플러스 이 이런 것도 가지 마시고 얼굴 공개하지 않는 데는 가지 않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얼굴 공개하지 않는 데는 절대 가지 마세요. 양아치들 정말 많습니다. 자, 그리고 집 주소. 저희 집 주소 아시죠? <laughs> 제 개인 휴대폰 번호 아시죠? 우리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술도 마시고 하잖아요. 이런 데를 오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 막 이상한데 막 얼굴 전문가랑 연락도 안 되고, 어? 얼굴도 가리고 사무실이 어딘지도 안 알려주고, 사무실 주소 불러드릴 테니까 오실래요? 놀러 오실래요? <laughs> 예. 그런 데 있, 만약에 아, 알려주는 데 있으면, 매매 기법도 알려주는 데 있으면 저 소개시켜 주십시오. 저도 가, 가서 배우겠습니다. 없어요. 그래서 우리 주학타를 오시라고 하는 거고, 우리 소액방 같은 경우에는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지는 않지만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 조금씩 조금씩 매매하면서 어깨너머로 배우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영상은 똑같이 올려드려요. 그러니까 오셔서 함께 하실 분들 문의 주시고요. 인상됩니다. 가격은 계속 인상돼요. 수강료는 계속 인상될 거고, 우리 지금 현재 수강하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시겠지만 저는 막 홍보 많이 안 합니다. 인원 막 많이 막 많이 뽑지 않아요. 그래서 소수정예로 운영이 되고 있다. 어. 저 혼자 매매해도 충분합니다. 오, 저, 저 이번 달에 차 바꾸러 갑니다. 올해 수익 낸 거 작년에 아시죠? 작년에 저 바이크 샀어요. 근데 올해는 차 바꾸러 갑니다. 예. 신형으로 바꾸러 갑니다. 갖고 이제 이번 주말에 예, 시승 예, 신청해 놨어요. 지금도 좋은 거 타, 아, 뭐 제 나이 때에는 좋은 거죠. 근데 신형으로 예, 바꾸려고 지금 시승 예약을 해놨고, 이번에 또 할인, 할인을 많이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프로모션. 예, 각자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해서 여러분 공부하러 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응? 공부하러 오세요. 해서 혼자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은 문의 주시고요. 어, 수강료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뭐, 뭐 소액반 이렇게 무료인지 하시는데 무료 아니에요. 예, 수강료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무료인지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 없어요, 그런 거. <laughs> 무료는 요방이에요. 요방. 요방, 요방 아시겠죠? 요방에서만 진행되는 게 무료다. 그리고 이 방에만 계셔도 돼요. 무료주로 얼마든지 여러분들 수익 내고 계시니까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영상 보시면서 공부하셔도 충분해요. 충분합니다. 제가 힌트 다 드려요. 힌트 다 드리고 있으니까, 아유 나는 뭐, 뭐 돈 내고 하는 거 싫어. 아, 그럼 안 오셔도 됩니다. 어, 무료방 요, 요 텔레그램에서만 나오는 것만 보고 매매하셔도 충분하실 거예요. 하지만 무언가 좀 더 디테일하게 공부하면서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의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일 개월씩 진행됩니다. 어, 수강은 일 개월 지나고 나서 또 연장하고 연장하고 하는 식이지, 뭐 원 플러스 원, 삼 플러스 삼, 육 플러스 육 이런 거 없어요. 어, 아시겠죠? 하루 커피 한 잔 아끼시면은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자, 어, 좋아요하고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점심시간이니까 식사 맛있게 하시고 저는 오후 과열장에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강생분들은 제가 언급드린 종목들 홀딩 하시고요. 아시겠죠? 오늘 진입한 종목도 홀딩해 놓으시면 돼요. 크게 갈 겁니다. 오케이. 자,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차트 매니저였습니다. 뽕.